이 어깨가 이 플레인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오른 어깨가 어떻게 움직이면 될까요? 이렇게 유리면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이 면을 계속 유지하려면 어깨 움직임이 오른 어깨가 <laughs> 예, 위로 뒤로 해요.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는 것만큼 왼쪽 어깨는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고 앞으로 오겠죠. 저 순서대로 하면 엉덩이가 먼저 풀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힙 슬라이드가 놓고 얘가 먼저 이게 스타트를 걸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른 어깨가 여기서 측면에서 보시면 얘가 이렇게 힙 슬라이드면 얘가 떨어지겠죠. 떨어짐과 동시에 상체 숙인 각을 유지하려면 오른 어깨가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손과 클럽도 제자리를 찾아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그럼 여기부터는 그냥 가만히만 내버려 두면 다운스윙에서는 또 다른 플레인 앵글을 갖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shallowing의 원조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뭐냐는 거예요. 요즘 말로 따지면 지지의 shallowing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오해하시는 프로님들 많잖아요. 지지 패턴 한다고 이렇게 들어놓고 뭐 팔꿈치를 안으로 뭐, 뭐 더 넣는다든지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벤호건의 스윙 플레인, 벤호건은 어떻게 스윙 플레인을 생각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봐볼게요. 자, 골프 스윙에는 백스윙의 플레인과 다운스윙의 플레인 두 가지 플레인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벤호건은 한 가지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기울어진 플레인은 두 가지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된대. 어깨 높이와 볼 사이 거리. 어깨 높이는 뭐가 결정을 할까요? 클럽이 길어지면 상체를 들 숙이니까 높아지고 클럽이 짧아지면 많이 숙이니까 낮아지죠. 그리고 볼 사이의 거리는 가까우면 플레인 앵글이 업라이트해지고 멀어지면 플레인 앵글이 플랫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를 얘기한 것 같아요. 백스윙 플레인은 삼 차원 로드맵을 제공해야 된대요. 이게 뭐냐면 up in back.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래서 벤호건의 그것도 뭐냐면 어깨, 팔, 손, 클럽이 동시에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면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만 빠지면 어깨, 왼팔, 오른팔이 만드는 삼각형이 그대로 갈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어깨는 이 플레인에서 움직여야 하며 백스윙 플레인과 동일하게 기울어져 있어야 된대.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깨가 이 플레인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오른 어깨가 어떻게 움직이면 될까요? 이렇게 유리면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이 면을 계속 유지하려면 어깨 움직임이 오른 어깨가 <laughs> 예, 위로 뒤로 해요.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는 것만큼 왼쪽 어깨는 어떻게 될까요? 내려가고 앞으로 오겠죠. 자, 그래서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top으로 가는 도중에 팔과 손, 손도 이와 동일한 플레인 앵글을 유지해야 된대요. 아, 그게 뭐냐면 이 왼팔 플라잉 웨지 구조, 이 상태에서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면, 자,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놓고 그럼 그대로 가는 거잖아요. 요 경사면대로. 자, 그래서 어깨, 팔, 손이 플레인에 지정된 경로로 움직여야 상체와 팔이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중요한 지점에 도달했을 때 올바르게 상호 정렬이 된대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오른 어깨 움직임에 의해서 손과 팔, 클럽을 움직여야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운스윙이 엉덩이에 의해 시작이 되면 상체가 풀리면, 풀리면서 다운스윙에서 어깨, 팔, 손은 쉽고 강력하게 스윙할 수 있는 위치를 찾아간대요.
그리고 백스윙 플레인에 머물면서 플레이어는 자신의 힘을 미리 설정하여 각 구성 요소가 다운스윙에서 다른 구성 요소와 함께 작동하도록 올바르게 조정돼야 된다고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완벽한 체인 액션에 의해서 엉덩이, 어깨, 팔, 손 요 순서로 뭔가 풀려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다운스윙에서는. 자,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오른 어깨 움직임에 의해서 저 순서대로 엉덩이가 먼저 풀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힙 슬라이드가 놓고 얘가 먼저 이게 스타트를 걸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른 어깨가 여기서 측면에서 보시면 얘가 이렇게 힙 슬라이드면 얘가 떨어지겠죠. 떨어짐과 동시에 상체 숙인 각을 유지하려면 오른 어깨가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손과 클럽도 제자리를 찾아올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그럼 여기부터는 그냥 가만히만 내버려 두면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백스윙 플레인에 머물며 파워를 저장한 체인 액션은 엄청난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며 쏟아붓는 노력에 대해 충분히 보상을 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왼손과 왼팔이 능동적으로 백스윙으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는 거예요. 왼팔과 클럽이 정확한 위치로 가는 거는 오른 어깨의 움직임에 의해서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고 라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른쪽 팔꿈치가 착 접히니까 이 위치를 간 거죠. 그럼 여기서 어깨만 제자리로 밑으로 바깥으로만 내려가면 이건 제자리를 찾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백스윙 때 왼손이나 손목이 개입을 한다고 치면 제자리로 찾아올 수 있는 확률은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플레인의 시각화의 가장 좋은 방법은 어드레스에서 볼 앞에 서 있을 때 어깨 위에 놓여있는 거대한 유리창의 구멍을 통해 머리가 나와 있는 것 같은 상상을 하는 거래요. 이게 어떻게 보면 turn the shoulder plane angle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은 유리가 오른 어깨에 이렇게 상당히 높게 이렇게 설정이 돼 있잖아요. 근데 팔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얘보다 낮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turn the shoulder plane angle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적절하게 수행하면 팔은 힙 높이에서 플레인과 평행을 이루며 유지해야 하며 유리 바로 아래에 있으면서 백스윙 top에 도달한대요. 자, 여기서 이거잖아요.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면 이 플레인 앵글이 샤프트의 기울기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이 상태에서 오른 어깨가 이렇게 되면 이 손도 살짝 높아지겠죠. 근데 벤호건 같은 손이 가까웠으니까 얘가 이렇게 높아지는 느낌이 들지만 골핑머신 개념으로 따지면 이렇게 놓고 그냥 빠지면은 인위적인 높아지는 느낌이 없겠죠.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는 왼팔은 유리면과 동일한 플레인 앵글을 유지해야 된대. 이게 turn the shoulder plane angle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깨는 백스윙을 하면서 어깨 윗부분이 계속 유리를 스쳐야 하며 클럽과 팔이 이상적인 것보다 조금 더 플랫하게 플레인에 따라 움직이는 것도 괜찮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까 그 유리보다는 조금 더 낮게 있어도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 얘기를 하잖아요. 팔을 플레인 위로 밀어 올려 유리 플레인을 산산조각 내면 큰 재앙을 갖고 올 거라고 이제 벤호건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림에 대한 설명. 자, 팔이 백스윙의 힙 높이 근처에 있을 때 플레인과 평행하게 움직여야 하며 백스윙 top plane과 평행하게 있어야 된대요. 요게 손이 이렇게 왔을 때 요 플레인 앵글하고 얘가 이렇게 평행으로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스윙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플레인과 평행하게 팔을 뒤로 돌릴 수 있, 있다면 가장 이상적이지만 사람의 몸 구조상 엉덩이 높이에 이를 때까지 팔을 플레인에 일치시킬 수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까 우리가 봤던 벤호건이 이렇게 플랫한 요 상태로는 우리가 보낼 수 없잖아요.
한 번에 이동이 필요한 거죠. 근데 벤호건도 여기서 이 손이 조금 더 이렇게 멀어졌으면 이 고민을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그림은 이렇게 보이는 거고, 그래서 항상 요 팔이 요 플레인 앵글보다 항상 밑에 있어야 된다는 걸 표시를 한 거고, 그리고 다운스윙에서는 또 다른 플레인 앵글을 갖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shallowing의 원조일 수도 있거든요. 자, 다운스윙 플레인은 완만하게 기울어지면서 백스윙 플레인보다 플랫하게 볼에 접근해야 된대요. 이게 뭐냐는 거예요. 요즘 말로 따지면 지지의 shallowing일 수도 있잖아요. 자, 요게 백스윙, 빨간 선이 백스윙인 거고, 얘가 다운스윙 때 조금 더 플랫한 거를 이렇게 묘사를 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 면이 플랫해지면은 공은 어느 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들까요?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여기서도 표시를 했죠. 얘보다 좀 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 여기서도 표시를 하죠. 백스윙 때 이렇게 되지만 살짝 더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강하다는 거. 그래서 다운스윙 초반에 엉덩이를 왼쪽으로 움직이고 돌릴 때, 하체 스타트가 될 때 플레인을 바꾼다는 생각 없이 down plane으로 돼야 된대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내가 이렇게 들어놓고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잖아요. 힙이 먼저 슬라이드가 되면 척추가 기울어지면 오른쪽은 더 낮아지는 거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플레인 앵글도 살짝 더 낮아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를 인위적으로 손이나 이걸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해하시는 프로님들 많잖아요. 지지 패턴 한다고 이렇게 들어놓고 뭐 팔꿈치를 안으로 뭐, 뭐 더 넣는다든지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몸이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자동으로 오른 어깨 밑으로 떨어지게 해서 이렇게 된다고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몸이 왼쪽으로 이동하고 오른 어깨가 자동으로 내려감에 따라 플레인은 다른 위치로 이동을 한대요. 조금 더 이렇게 플랫하게 플레인 앵글이 변화가 생긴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플레인 라인은 더 이상 타겟 라인과 평행이 아니래. 이렇게 오른쪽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타겟의 오른쪽을 살짝 가리키고 있고, 그래서 올바른 다운스윙 플레인이 있을 때 in to out으로 임팩트가 쉬워진대요. 오른쪽으로 얘가 더 밑으로 내려가면 오른쪽으로 향해서 여기서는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게 훨씬 쉬워지겠죠. 그럼 여기서 라인을 또 유지하려면 이번엔 오른쪽이 계속 푸시가 돼야 되고 왼쪽이 pull이 되면 자연스럽게 파워도 훨씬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in to out으로 스윙을 하면 스윙의 최대 파워를 실어주고 최대 클럽 헤드 스피드를 만들 수 있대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 스윙을 어떤 단계에서든 보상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본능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오른쪽으로 갈 것 같으면 본능적인 동작이 뭘까요? 공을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 왼쪽을 빨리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빨리 열어준다는 얘기는 몸을 그만큼 빨리 움직인다. 세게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요. 자연스럽게 뒤따라오는 클럽의 클럽 스피드도 훨씬 더 빨라질 수도 있겠죠.